자, DLC 입구 뚫었으니까 우리 본편의 엔딩 직전까지 만들어 놓읍시다. 다크소울 1에선 엔딩을 보면 강제로 2회차로 넘어가기 때문에 최종 보스 잡기 전에 모든 걸 끝마쳐야 돼요. 아씨! 야, 이 천장에 막히는 게 어딨어, 이씨. 여기 초반에 잘못 오면 갇힙니다. 정확히는 화토폴 이동 그 활성화 되기 전에 잘못 오면 갇혀버려요. 회차 다시 해야 할 수도 있어요. 아, 살려줘, 씨. 아이, 천장에 튕겨서 또. 아! 아! 아, 무기가 천장에 튕겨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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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mebody help me! <laughs> 아, 무기가 천장에 튕겨요. 와. 그러니까 오리지널에서는 여기 화터폴이 없단 거죠? 왜 안 죽나요? 제가 스콜라만 몇 년을 했습니까? <laughs> 점프맵은 자신 있다고요. 뭐예요? 아, 너 뭐야? 어디서 나왔어? 아씨, 어디서 나왔냐? 지질래. 아, 진짜 죽으면 안 된다. 아, 나 여기 알아. 아, 해골바퀴. 아, 해골, 아, 싫어요. 어, 너 싫어. 어. 아이씨, 해골바퀴들. 아, 해골바퀴들. 아! 이 앞에 패턴을 절대 알 수 없는 보스가 한 마리 있습니다. 그 누구도 이 보스의 패턴을 알지 못해요. 아, 너무 강력하다. 여긴 이 태양충이 없으면 진짜 하나도 안 보여. 태양충 없으면 하나도 안 보여서. 안녕 패치.
Good day. You look reasonably sane.
<laughs>
What are you doing in the catacombs?
Yes.
Yes. Well, there's a... I found it.
밑에 보물이 있어.
You're the
처음 발견한 건 난데 넌 성직자잖아? 양보할게. 엄청난 보물이라니까. 보물이 뭔지 과연 너무 궁금한걸. <laughs>
You got what you deserve! You damn clerics! You're worse than maggots! You must.
엘든링에서 화상관에 있는 패치 행적이랑 똑같아. 패치는 패치해도 패치인가요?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패치는 패치해도 뒤통수를 때릴 거예요. 하지만 패치 덕분에 여기를 낙사 데미지 없이 바로 올 수 있다는 거 너무 행복해요. 여기선 칠색석이 아주 중요하네요. 여기 지금 태양충 끼고 있어서 이 정도지 만약에 태양충이 없으면 이 상태예요. 이 상태에서는 칠색석밖에 이지할 게 없어요. 너무 어두워요. 네, 엘든링에서도 칠색석으로 유인해두잖아요. 패치가. <laughs> 역할이 많이 다르긴 한데. 야, 패치. <laughs> 뭐 엄마 젖이나 더 먹고 오라고. 어? 야, 저 뭐하냐? <laughs> 멍청한 패치 자식. 엄마 젖이나 더 먹고 와라, 이씨. <laughs> 어디서 패드립을 해? 어디서 패드립질이야, 씨. <laughs> 엄마 젖이나 더 먹고 와. 자기가 먼저 시비 털어놓고. 어디 갔냐? <laughs> 아우, 이젠 안 웃길 거야. 아이, 그 은기사! 은기사 안 웃겨. 아야, 얘 어떻게 왔냐? 엄마 젖 더 먹고 왔냐? 엄마 젖 더 먹고 왔어? 가버렸! <laughs> 이쪽에 아이템이 있었나? 프롬의 이외로 개 쓸데없는 길은 안 만들거든요? 아, 취소하겠습니다. <laughs> 쓸데없는 길 만들어 놓는 것 같네요. 아, NPC 암령침입이요. 아, 봐봐요. 프롬은 진짜 쓸데없는 길 안 만들어요.
나는 바나나 껍질 위에 미끄러진다네. 웃음이 터져 나와도 괜찮다네. 삶은 그런 거라고 말해보지만 계속 미끄러져 웃긴 상황이야.